안녕하세요. 시드니 남매맘 미세스 한입니다. 이번 영상은 믿었던 한국마저 사재기 열풍에 들어간 한국의 백 퍼센트 리얼 실체를 담아보았습니다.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실까요? Go go go! 소시적부터 박스도 안 버리는 마니아층이 형성되어 있을 만큼 유명한 건담이죠. 이번 코로나 사태로 집콕하는 시간이 느는 만큼 마니아층의 소비가 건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. 또 한 번 발을 들인 새로운 소비자들도 그 매력에 자꾸만 사게 된다는 제보입니다. 두 번째로는 디폼 블랙이라는 녀석인데요. 건담이랑 같은 맥락이지만 조립이 훨씬 쉽고 간단해서 어린아이들도 재미있게 만들어 나갈 수 있고 완성된 모습도 예뻐서 어른들도 많이들 찾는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마스크 천입니다. 코로나 여파로 마스크 품귀 현상은 한국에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. 세계에서 가장 마스크를 잘 끼는 한국에서 이 사태를 슬기롭게 이겨내고자 시민들이 마스크를 직접 만들기 광풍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. 한 시골 노인정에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매일 마스크를 대량으로 만들어 팔고, 어느 부부는 결혼식 청첩장에 정성 가득 핸드메이드 천 마스크를 같이 넣어 돌리고, 어느 교회에서는 성도들에게 천 마스크를 무상으로 돌리고 있다고 하네요. 역시 갑 of 갑, 세계 최강 시민의식, 이기주의가 판치는 이 시국에 대한민국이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. 네 번째는 손세정제의 원료가 되는 알코올, 정제수, 글리세린 등이 있는데요. 코로나 여파로 손세정제가 사기가 힘들어지자 이번에도 역시나 직접 만들어서 이 힘든 시기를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한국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손소독제 만드는 법을 간단히 알려드리면 알코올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, 정제수 삼십 퍼센트, 글리세린 삼에서 오 퍼센트 등 옵션으로는 유칼립투스 오일 오 퍼센트, 레몬 다섯 방울이 있습니다. 알코올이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더 안 좋은 효과가 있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인싸들은 다 하고 있는 사백 번 저어 만드는 달고나 커피 만들기. 여기서 진짜 사백 번 이상 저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미니 전동 거품기를 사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. 아마도 카페에 가고 싶지만 코로나 여파로 매번 카페에 들리기가 그래서 맛있는 커피도 직접 만들다 보니 여기까지 오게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. 정말 이 정도면 한국에서는 앞으로 집에서 또 뭐를 만들어낼까 기대도 되네요. 이렇듯 한국의 사재기 열풍은 슬기로운 집콕 생활을 위한 것으로 너무나도 바람직하고 아름다운 모습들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. 저희 집에도 코로나로 인한 새로운 풍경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. 그 현장 함께 가보실까요?
통과! 통과!
통과.
아이. 아이.
아야.
멀리서 봐봐. 내려가, 내려가.